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브이첨단소재 보도록 할 텐데, 어, 일단은 반등이 나오긴 나와줬어요. 제가 이제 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이렇게 지금 이 리튬을 공급하는 어, 이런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제 상황에 맞춰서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중국산에서 나오는, 중국에서 나오는 리튬에 대한 의존도가 세계적으로도 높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높은데, 어, 세계에서도 굉장히 이제 중국 리튬에 대해서, 이 중국 희토류에 대해서 이 의존도가 높은 이유가, 결국에는 중국이 중국에서 공장을 짓거나 어, 혹은 중국에서 인건비를 쓰게 되면은 다른 나라보다는 더 싸다라는 거예요. 호주만 비교하더라도 공장 짓는데 중국에 비해서 호주에 이 점 오 배나 더 든다고 하더라고요, 비용이. 그 정도로 차이가 나는데 누가 두 배 넘게 돈을 주고, 만약에 일억 주고 중국에서 지을 수 있다면 호주 가면 이억 오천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 쓰겠어요? 그쵸? 중국에서 다 쓰겠죠. 특히나 전기차 만드는데 쓰는 게 이제 리튬, 희토류 이런 부분들인데, 결국에는 물론 뭐 성능면도 있겠지만 성능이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싼 걸 쓰겠죠. 다 그렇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중국에서 나오는 리튬, 희토류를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그에 따른 의존도가 굉장히 높더라. 자, 이 내용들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중국에서 아직도 어, 요렇게 아르헨티나 채굴 사업, 뭐 중국에서 또 그렇게 하더니 결국에는 중국에 의존을 하더니 결국에는 지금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르게 되니까 어떻게 됐죠? 우리나라가 무역 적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반도체에도 희토류가 들어가고 이차 전지에도 희토류가 들어가고 전부 희토류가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들, 희토류 가격이 어, 미국, 중국 간의 대립으로 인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무역이 계속 적자가 이어지고 있더라. 보시면은 특히나 그 중에서, 어, 그 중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수산화 리튬이에요. 수산화 리튬 같은 경우에 중국산 의존도가 수입이 사백구십 퍼센트나 지금 증가가 됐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이제 증가가 됐죠. 그만큼 이제 전기 차량, 배터리에 대한 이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 또한 이 수산화 리튬의 그 공급이 이제 더 많아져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입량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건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맞습니다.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가 뭘 한다고요? 그쵸. 바로 수산화 리튬을 정제해서 공급을 하잖아요. 어, 인도랑 이쪽에서 이제 수, 그 원자재를 받아와서 이걸 통해서 이제 수산화 리튬으로 정제를 해서 그렇게 지금 공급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 주가가 빠르게 올랐다가도 지금 바닥권을 이렇게 빠르게 또 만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왜냐? 결국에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이유도 어, 이 리튬 때문이고, 리튬에 대한 의존도를 전 세계적으로 낮춰야지만 중국이 나중에 이걸 통해서 어, 전 세계의 패권을 움켜쥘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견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알고 있는 중국은 계속해서 중국 광산에 대한 부분들을 뭐 아르헨티나, 체코 뭐 이런 쪽으로 계속 늘려나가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리튬 칠레 통제권 어, 이 부분이 이제 앨버말과 협상이 시작됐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니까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또 반등이 나오고, 그런 이제 이 연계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을 잘 모르시면은 뭐 앨버말이 협상했다, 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 여튼 중국이 아니라 미국 쪽 기업이라든지 세계의 이 리튬을 기업하는 좀 이름이 알려진 기업들이 중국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다면은 그런 기업들에서 이렇게 어 리튬에 대한 어 뭔가 이제 리튬 생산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생산량이 늘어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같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렇게 수산화 리튬, 뭐 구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중간에 또 가공을 해서 공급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요런 내용과는 조금 이제 흐름이 다르게 나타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이브이 첨단 소재는 수산화 리튬을 통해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지금 자리에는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계 어, 국제 경제 자체가 지금 그렇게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쉽게 꺼질 만한 내용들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자, 이브이 첨단 소재가 지금 어떤 내용이 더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수산화 리튬 보시면은 사십 톤 국내 두 곳에 공급한다 하면서 뭐 이전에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쪽으로도 공급을 했던 내용들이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탄산 리튬 공급했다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여기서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사실 요 탄산 리튬, 수산화 리튬 구분 잘 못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요 수산화 리튬에 제가 계속 이제 강조를 드리고 강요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탄산 리튬은 엘에프피 배터리로 들어가는 리튬이라 보시면 돼요. 수산화 리튬은 바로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어, 엘에프피 배터리는 이미 중국에서 일 위 기업이 있고 그걸 토대로 지금 어, 견제를 하기 위해서 엘에프피 배터리를 우리나라 또한 만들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중국이 일 등이고 그걸 따라가기에는 역부족이죠. 그리고 그거를 넘는 성능이 더 좋은 배터리를 우리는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게 뭐다? 바로 전고체 배터리. 근데 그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게 바로 수산화 리튬. 자, 그러면은 이 개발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만 되더라도 수산화 리튬 공급량 늘어날까요? 그쵸? 그리고 요거를 정제해서 할 수 있는 기업이 더 커질 수 있을까요? 그쵸? 늘어나겠죠. 커지겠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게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이브이 첨단 소재도 같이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같이 움직임이 나온다 보시면 돼요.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이해가 좀 가시나요, 이제? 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수산화 리튬 어, 공급을 하는 이브이 첨단 소재에 집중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실 여기서 딱 한 가지 더 힌트를 드리자면은 이 전고체 배터리 우리나라만 이렇게 힘쓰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미국도 굉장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일 등을 하고 있는 엘에프피 배터리의 어, 나라인 중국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더 이상 뭔가 이거를 또 어, 입증을 받고 그에 따른 또 사례들을 늘려나가야 되는데 그게 사실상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어, 두 번째 어, 차세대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에 지금 힘을 많이 싣고 있는데 그에 따른 개발 내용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크게 급등세가 아직 이어지고 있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미국에서 전고체 배터리 내용들 나오고 나면은 우리나라 이브이 첨단 소재 이런 기업들 수산화 리튬 공급한다. 여기에 공급하는 게 수산화 리튬이다 하면서 올라가겠죠, 당연히. 맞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내용들에 좀 집중을 하고 알고 계셔야 결국에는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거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어우 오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났네, 팔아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혹은 다음 나올 수 있는 하다못해 그런 기사 내용들이라도 조금은 알고 계셔야죠. 그쵸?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브이라고 적으시고 거기 옆에다가 구독이라고 해서 문자를 한 통 보내주세요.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이브이 그리고 구독자라는 표시에서 구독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기업 상세 자료랑 그리고 이 매매 타점까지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어, 보통 분들 보시면은 지금 이 매수 매도 타점 모르셔가지고 결국에는 수익도 손실도 계속 못 내고 이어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근데 이브이 첨단 소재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지금 여기 부근에서 잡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손해볼 만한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이상 잡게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좀 힘든 상황인 건 사실인데, 그렇다면은 대응을 하셔야죠. 추가 매수를 하시고 대응을 하셔서 평단가를, 평단가를 낮춰서 결국에는 수익을 극대화 시키셔야죠. 맞나요? 자, 그래서 그 내용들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오늘은 보너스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브이 첨단 소재가 이렇게 뭐 수산화 리튬, 뭐 아니면 구리 공급, 뭐 구리동 공급, 뭐 이런 부분들 얘기 나오는데, 사실 기존 사업은 요게 아니죠. 바로 에프피씨비 연성 회로 기판 관련된 부분들이 나와야 줘야죠. 맞습니다. 자, 이브이 첨단 소재가 이번에 뭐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이브이 첨단 소재는 에프피씨비 회로 기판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조 판매하는데, 요거를 엘지 그룹 쪽으로, 엘지 계열 쪽으로 사실 지속적으로 관계 유지하고 신제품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인 매출이 조금 뒷받침이 되다 보니까 급등도 한 번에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이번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딱, 딱 하나만 더 힌트 드릴게요. 자, 뭐냐면은 바로 요, 이 엘지 쪽에서 이번에 또 다음 주쯤에 어, 유월 이 주차, 이 주차쯤에 또 뭔가 이벤트가 지금 나오기로 되어 있어요. 어, 엘지 마그나 전기차와 관련된, 마그나 전기차와 관련된 부분 지금 얘기가 나오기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 부분 진행이 되면은 분명히 또 이브이 첨단 소재의 반등, 주가 반등이 시작이 될 거고, 이에 따른 또 다른 또 수산화 리튬 혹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내용 나오면은 또 급등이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면은 오늘 지금 조금 빠지고 내일 조금 빠진다고 해서 매도하실 건가요? 안 하시겠죠, 당연히. 엘지 나중에 다음 주에 어, 이벤트 나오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미국에서 투자하고 있고, 그 내용들 나오고, 수산화 리튬 계속 중국에서 의존도 높고 높고 높아서 가격대가 안 맞다 하면은 결국에 우리나라 기업 찾겠죠. 그러면 어느 어떤 기업 찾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브이 첨단 소재 찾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딱 힌트를 드리도록 하고, 어, 더 필요하신 분들, 더 자세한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이브이 그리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이브이 첨단 소재 관련된 자료, 상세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요런 내용들 사실 지금 얘기는 듣고 있지만, 어, 대답은 하고 있지만 사실 좀 어렵다. 그리고 일 때문에 바빠서 이런 거 내용 보면서 또 하나하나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은 매수 매도 타점 적어놨으니까 요것만 보시고 따라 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 생각이 드니까요. 어, 이브이 첨단 소재, 어, 기업 상세 자료 매매 타점 받아보셔가지고 꼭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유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이 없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